안녕하세요, 너시입니다. 아, 기가지니 테이블티비를 개조를 해봤습니다. 어, 기존의 이제 테이블티비 문제점이 어, HDMI 입력이 안 된다는 거, 블루투스 스피커로밖에 사용을 할 수 없다는 점이 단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존에 있는 기판은 모두 다 드러냈고요. 이런 기존 모듈들은 다 제거를 했습니다. 아, 이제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기존 틀에서 스틸 프레임은 제거하지 않았고요. 어, 제거를 하지 않은 이유가 일단은 어, 모니터기 때문에 세워지는데 약간의 무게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 스피커를 지지하는 프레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저는 이 프레임 자체가 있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스틸 프레임은 제거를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전원 스위치를 살리기 위해서 어, 이쪽 보드 한쪽만 잘라냈고요. 이 부분만 잘라냈습니다. 기존 보드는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드릴을 가지고 여러 번 드릴질을 해서 어, 살짝 꺾어서 이 전원단만 전원 스위치하고 아답터 단자를 쓰기 위해서 잘랐습니다. 그리고 다른 판넬의 모듈들은 다 제거를 했습니다. 블루투스 모듈부터 시작해서 싹 제거를 했고, 어, 전면 카메라도 제거를 했습니다. 음, 내부에는 어, 쓸 수 있는 부품이 어, 이 하만카돈 스피커 모듈 그리고 이 엘시디 패널이 어, 답니다. 쓸 수 있는 거는. 그리고 이제 그 티비 틀이겠죠. 어, 제가 이걸 왜 개조를 했냐면 어, 조금 작은 사이즈의 풀 에이치디 어, 모니터가 필요했습니다. HDMI 입력이 가능하고 가능하면 이제 스피커도 달려 있었으면 해가지고요. 그렇게 찾다 보니까 적당한 모델이 이 기가지니 테이블 티비더라고요. 근데 단점이 HDMI 입력이 안 된다는 게 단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모니터로 쓰기 위해서 저는 개조를 했습니다. 개조를 하면서 어 모니터 모듈에 어 저는 앰프를 추가를 했고요. 제가 사용한 앰프는 어 로삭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엘오에스씨 오 와트짜리 어, 앰프 모듈을 사용을 했습니다. 어, 마감도 괜찮고 음, 굉장히 잘 만들었고요. 저렴합니다. 그래서 어, 요 앰프를 사용을 해서 하만카돈 스피커 모듈을 제어하는 데 사용을 했고요. 어, 전원 오 볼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출력은 오 와트 출력이고요. 어, 뭐 이 스피커하고 뭐 아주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그 기존 에이디 보드에도 앰프가 들어있습니다. 들어있긴 한데 출력이 너무 약하고 이제 제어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전 앰프 모듈을 사용을 했고요. HDMI, 미니 에이치디엠아이로 이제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앰프에서 어, 이 에이디 보드에서 음성 출력이 됩니다. 음성 출력을 앰프로 받아서 이제 스피커로 출력하는 방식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전원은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십이 볼트가 있어야 되고 오 볼트가 있어야 됩니다. 오 볼트는 어, 제가 레귤레이터 모듈을 사용을 했습니다. 레귤레이터 모듈을 사용을 해서 오 볼트를 맞춰줬고요. 이 레귤레이터 모듈 같은 경우에는 어, 전압 조절이 내가 원하는 전압으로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손쉽게 어, 사용, 사용하고자 하는 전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력 전압이 삼 점 오 볼트에서 십이 볼트까지 입력 전압이 가능하고 출력 전압은 일 점 이 볼트에서 이십사 볼트까지 어, 디씨죠. 어, 출력이 가능한 모듈입니다. 이 모듈을 사용을 했습니다. 개조하는 거는 뭐 크게 어려운 건 없고요. 기존에 있는 모듈 다 드러내고, 어, 에이디 보드를 하나 추가를 하고요. 그리고, 어, 앰프를 추가를 하고 HDMI 입력이 가능하도록 이런 젠더가 있습니다. HDMI to HDMI 젠더를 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해줬고요. 또 전압은 기존 그 파워단이죠. 파워단만 잘라 가지고 제가 스위치를 이용했습니다. 스위치를 이용을 해서 제가 원하는 전압을 출력할 수 있도록, 어, breadboard를 사용을 했습니다. Breadboard를 사용을 해서 전압을 제가 맞췄고요. 그 필요로 하는 전압은 일단 예, 지금 십이 점 이칠 볼트가 출력이 되네요. 그리고, 어, 레귤레이터를 사용을 해서 이제 오 볼트를 만들어 줬습니다. 오 점 공이 볼트가 나오네요. 오 볼트는 앰프 모듈에 전원을 공급을 하고요. 그리고 백라이트 쪽에도, 어, 스위치 쪽에 오 볼트를 입력을 해줬습니다. 어, 스위치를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어, 그 단에 이제 전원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오 볼트를, 어, 백라이트 모듈 쪽에 연결을 해줬고요. 그리고 에이디 보드는 그대로 연결해주고, 그리고 컨트롤 보드는 전면에, 어, 기가지니 모듈에 보면 기가지니 모듈에 이제 전면 이제 엘이디가 있습니다. 요 보드를 제거를 했습니다. 제거를 하고, 어, 대신, 어, 이 AD 보드의 컨트롤 보드를 연결을 했습니다. 연결을 하면, 음, 어, 전면에서, 어, 이렇게 버튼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파워를 키면 파워를 켰습니다. 그러면 이제 색상이 바뀌고 지금 신호가 없기 때문에 신호 없음이라고 나오고요. 바로 power saving mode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작을 하는데 뭐 특별히 어려운 거는 없고요. 부품만 제대로 준비가 된다면 뭐 큰 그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 주의하실 게 삼십 핀 케이블을 연결할 때 기존 커넥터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아마 이거 제거하기가 뭐 한 번도 못 보신 분들도 아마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일자 드라이버를 가지고 이 클립 부분을 들어서 올리게 되면 간단하게 케이블을 탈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탈거를 해주시면 되고요. 뭐 한번 해보시면 되게 간단합니다. 근데 기존에는 이, 이 클립이 있는데, 어, 이 새로 산 AD 보드에는 들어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캡톤 테이프를 이용해서 케이블을 고정시켜줬고요. 그리고 케이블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이 플라스틱 프레임을 좀 잘라줘야 됩니다. 니퍼로 이렇게 일자로 잘라서 앞으로 뜯어주면은 간단하게 케이블 연결부를 어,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분리를 하지 않아도. 이 부분은 잘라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나머지 뭐 부품들은 그냥 제거를 해버리시면 가장 깔끔할 것 같습니다. 뭐 더 이상 쓸 수 있는 부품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음, 풀에이치디 사용이 가능한, 어, 하만카돈 스피커 모듈이 들었는, 어, 모니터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예, 저는 뭐 플레이스테이션이라든지, 어, 엑스박스를 연결해서 한번 사용해 볼 생각입니다. 모니터가 사실 좀 디자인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하나 두고 쓰면은, 음, 괜찮은 제품일 것 같습니다. 뭐 중고로 구하신다면 한 오, 육만 원 선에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뭐 그 정도를 가지고 뭐 하만카돈 스피커 모듈에, 어, 풀에이치디가 되는, 어, 엘시디를 얻는다라고 생각하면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어, 구매를 하셔가지고 한번 개조를 한번 해보시면 또 재미있는 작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작업하는 영상은, 어, 제가 너무 좀 그 처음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좀 삽질을 좀 많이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영상이 없는데 그 레이아웃만 한번 보고도 뭐 참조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뒷단에는 볼륨 노브를 달았고요. 어, 이렇게 앰프를 올리게 되면, 어, 앰프에서 불이 들어오고요. 전원이 인가된다는 이야기겠죠. 그리고 뒤쪽에는 HDMI, 어, 젠더를 꼽아서 외부 입력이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아답터를 사용 가능하고요. 스위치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존 전원 보드를 잘라냈고요. 어, 그 위에 이제 보통 진공관 만들 때 사용하는, 어, 보드를 이용을 했습니다. 전원을 다 이렇게 빼왔, 빼왔고요. 보시면 기존에, 어, 전원 스위치인데 저기 지지가 됩니다. 두 개가 지지가 돼야 되는데 하나를 제가 스위치로 사용한다고 잘라버렸으니까 하나밖에 이제 지지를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글루건으로 제가 보강 작업을 해줬고요. 요런 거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전원은, 음, 아까 말씀드린, 어, 레귤레이터 모듈을 사용했고, 그리고 앰프가 있고, 어, 기존에 이제 스피커 선에서 제가 잘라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해줬습니다. 저 빨간색이 오른쪽 스피커고요. 하얀색이 왼쪽 스피커 배선입니다. 네, 스피커는 이렇게 단자에다 다 연결을 해줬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는, 어, 컨트롤 보드 사용하고 백라이트 쪽에 전원을 오 볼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 볼트를 가지고 와서, 어, 여기 파워 스위치 쪽에 연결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 커넥터죠. 모니터 커넥터 쪽에, 어, 케이스를 조금 잘라줬고요. 그리고 캡톤 테이프로 다, 어, 제가 고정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어, 쓰리엠에서 나오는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보드를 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답터는 저는 사용하지 않았고요. 그냥 배선에다 직접 저기 플러스를 납땜을 하고, 어, 이쪽 단자 네 군데가 있는데 이쪽은 마이너스 단자입니다. 그대로 납땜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라운드는 다시 백라이트 쪽에 그라운드를 하나 물려줬고요. 그리고 십이 볼트는 다시 여기도 백라이트죠. 비엘이라고 써있는 요 단자에 납땜을 해줬습니다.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 어, 작업을 해주시면 아마 간단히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손이 좀 많이 가는 작업이었는데 하고 나면 어, 나름 어, 뭐 사용할 만한 제품이 생겨서 만족도는 꽤나 높은 편입니다. 그럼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atched him wonder. Awards, glory.
Oh, no, it's... It's all nonsense, believe me. I had no idea how much nonsense it was.
ボロボロに疲れ果てていた。思いのほか粘る敵機と遭遇し、空戦が限度を超えて長時間に及んでしまったのだった。ミハイは高次軌道を繰り返し、遥かな空の高みへと上昇していった。護衛機たちを置き去りにして。